안녕하세요. 글로브지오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페르난도 무슬레라, 루이스 수아레즈, 디에고 포를란 같은 전설들이 축구에 대한 열정을 불러일으키는 곳에 가고 싶으신가요? 그들은 우루과이에서 왔습니다. 우루과이는 축구에 대한 깊은 열정을 가진 나라입니다. 안전하고 안정적이며 높은 삶의 질로 인해 종종 남미의 스위스라고 불리는 우루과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브라질과 아르헨티나 사이에 위치한 이 작은 보석은 활기차고 포용적인 사회로 빛나고 있습니다. 우루과이는 평화의 안식처일 뿐만 아니라 삶의 방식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우루과이 여성들의 매력과 활기찬 사회는 전 세계의 마음을 사로잡아 진정한 사랑의 아름다움과 기회를 제공합니다. 우루과이의 매력적인 측면을 탐험하기 전에 여러분의 생각을 듣고 싶어 간단한 질문을 드릴게요. 여러분은 어디에 사시나요? 우루과이에 가본 적이 있나요? 아니면 가고 싶으신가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답변을 남겨주세요. 우루과이는 안전하고 안정적이며 높은 삶의 질로 인해 종종 남미의 스위스라고 불립니다. 여기서 우루과이 여성들의 매력과 활기찬 사회는 전 세계의 마음을 사로잡아 진정한 사랑의 아름다움과 기회를 제공합니다. 지리 및 자연 상황. 여기 기후는 또 다른 매력을 더해줍니다. 온화한 계절이 특징인 이곳은 겨울은 온화하고 여름은 따뜻하며 연중 강수량이 고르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심각한 폭풍이나 폭설의 위협이 없는 우루과이는 조용하고 안정적인 삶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안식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루과이 국기의 태양과 줄무늬에 숨겨진 특별한 이야기는 무엇일까요? 역사와 문화. 우루과이는 매혹적인 과라니어 구절인 그림 같은 새들에서 이름을 따왔으며 우루과이 강의 흐름까지 그 풍경의 아름다움을 반영합니다. 국기는 왼쪽 상단에 빛나는 태양과 아홉 개의 수평 줄무늬로 장식되어 있으며 이는 우루과이의 원주민 주들의 연합을 상징합니다. 우루과이의 첫 번째 대통령인 프룩투오소 리베라가 디자인한 이 국기의 열여섯 개의 광선은 직선과 곡선이 번갈아 나타나며 자유와 독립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는 이천십 년에 오월 혁명을 기념하며 스페인 지배에서의 자치를 위한 노력을 시작한 사건입니다. 우루과이에서는 스페인어가 공통어로 사용되며 브라질 국경 근처에서는 포르투갈어가 가미됩니다. 몬테비데오 외부에서는 영어가 거의 들리지 않으며 스페인어와 포르투갈어의 영향을 받은 풍부한 역사와 함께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까지 짧은 영국의 상호작용이 있었습니다. 오늘날 우루과이는 혁신적인 접근 방식으로 스위스를 닮아가며 현재 라틴 아메리카에서 가장 현대적이고 살기 좋은 나라 중 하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루과이의 문화적 활기는 뚜렷하게 느껴지며 유럽과 원주민의 영향을 혼합한 풍부한 문화의 직물로 엮여 있습니다.
거리의 음악가들이 도시 풍경을 활기차게 만들며 캔돔베의 리듬과 부르가스의 극적인 풍자극을 통해 우루과이는 세계에서 가장 긴 카니발 시즌을 통해 다양한 뿌리를 기념합니다. 우루과이는 마리오 베네데티와 에두아르도 갈레아노 같은 저명한 문학 및 예술 전통을 자랑합니다. 문화적 접근성은 국가의 약속으로 전국 각지에서 다양한 무료 문화 행사로 나타납니다. 축구는 우루과이에서 단순한 스포츠 이상입니다. 그것은 국가의 집착입니다. 이천삼십 년에 첫 번째 월드컵에서 우승한 것으로 기념되는 이 스포츠는 특히 사랑받는 지역 클럽인 페냐롤과 나시오날의 경기가 있을 때 열정적인 토론과 축하를 불러일으킵니다. 수도와 음식. 우루과이의 수도 몬테비데오는 정치, 문화 및 상업의 활기찬 중심지입니다. 백삼십만 명 이상의 인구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는 국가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도시입니다. 가장 가까운 경쟁자인 살토는 약 십사만 명 이상의 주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동남쪽 해안에 위치한 몬테비데오는 아메리카 대륙에서 가장 남쪽에 위치한 도시로 리오데라 플라타를 건너 있는 부에노스아이레스와의 국제무역을 강화하는 전략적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몬테비데오의 도시 풍경은 역사적인 건축물과 현대적인 건축물이 조화를 이루고 있으며 스페인의 식민지 유산과 세련된 현대 디자인이 얽혀 있습니다. 그러나 몬테비데오의 매력은 건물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높은 삶의 질과 활기찬 도시 문화를 제공합니다. 이곳의 삶은 자연과 조화롭게 흐르며 도시 경계 내의 모래사장과 경치 좋은 강변 산책로에서 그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음식이 있습니다. 우루과이의 강력한 축산업 덕분에 인구 삼백사십만 명에 비해 천만 두 마리 이상의 가축이 있으며 고기는 지역 식단의 중심입니다. 우루과이 요리의 정점은 아사도로, 전통적인 바비큐로 이 나라의 사회적, 요리적 영혼을 구현합니다. 이러한 모임은 다양한 고기를 불에 구워 즐기며 지역 와인과 샐러드와 함께 즐기며 가족 및 친구와의 소중한 시간을 기념합니다. 우루과이의 경제적 지위는 유럽 국가들과 어떻게 비교되며 어떤 독특한 경제적 요인이 그 번영에 기여하고 있을까요? 경제, 생활비 및 임금. 이 나라의 재정적 회복력은 강력한 농업 부문, 특히 축산업과 농작물 재배에 의해 뒷받침됩니다. 우루과이는 소고기, 대두, 유제품 수출에서 중요한 글로벌 플레이어로 자리 잡고 있으며 천만 마리 이상의 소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작지만 번영하는 나라는 상당한 금광을 포함한 풍부한 광물 자원도 보유하고 있어 이는 마치 복권에 당첨된 것과 같습니다.
이는 우루과이의 매력과 부를 더해주며 가시적이고 숨겨진 보물의 땅으로서의 면모를 드러냅니다. 이천이십사 년 현재 최저임금은 월 약 오백십 달러로 지역 평균보다 높지만 유럽 기준에는 미치지 않습니다. 일반적인 월 생활비는 구백 달러에서 이천 달러 사이이며 임대료는 제외됩니다. 도심의 원룸 아파트는 월 오백 달러에서 팔백 달러 사이의 비용이 들 수 있습니다. 도심 외부에서는 가격이 크게 떨어져 삼백오십 달러에서 육백 달러로 내려갑니다. 푼타델 에스테와 같은 도시나 작은 마을에서는 시즌에 따라 임대료가 조금 더 낮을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식당에서 햄버거와 같은 간단한 식사는 약 팔 달러 정도 소요됩니다. 생수 한 병은 보통 삼 달러 정도로 이 나라는 상류층임에도 불구하고 생활비가 합리적임을 보여줍니다. 스타벅스와 같은 아늑한 커피숍을 방문해도 이러한 경향이 드러납니다. 라떼나 아메리카노는 약 사 달러 정도입니다. 대중교통은 여전히 저렴하지만 음식과 같은 다른 일상 비용은 누적될 수 있어 우루과이가 남미에서 살기 더 비싼 나라 중 하나로 부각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루과이는 공정한 소득 분배와 강력한 사회복지를 지속적으로 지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노동권의 글로벌 선구자로 자리 잡고 있으며 여덟 시간 근무제를 법제화한 첫 번째 나라로 이는 전 세계 노동자들에게 지속적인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약속은 우루과이를 경제적 회복력의 등대이자 사회 정의와 평등에 대한 헌신의 증거로 만듭니다. 여기 여성들의 매력적인 아름다움에 대해 더 알아보기 전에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지원은 저희 채널에 큰 도움이 되며 저희에게 많은 의미가 있습니다. 대신 저와 제 팀은 여러분을 위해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개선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러면 약속이 성사될까요? 우루과이 여성의 아름다움. 남미의 활기찬 심장에서 우루과이 여성들은 다양성과 회복력을 구현합니다. 그들의 유산은 유럽, 아프리카, 원주민의 혼합으로 이루어져 있어 어두운 머리카락에서 밝은 머리카락, 갈색 눈에서 파란 눈까지 다양한 특징을 만들어냅니다. 이 풍부한 혼합은 다양한 피부톤으로 표현되어 다양성의 본질을 포착합니다. 갈색이든 파란색이든 눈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이야기를 담고 있어 한눈에 깊은 연결을 초대합니다. 그들의 머리카락은 어두운 밤색에서 금발까지 다양하며 푼타델 에스테 해변의 파도처럼 흐릅니다. 각 가닥은 자연의 손길을 받는 듯합니다. 자연스러운 우아함을 지닌 우루과이 여성들은 자신감과 관능미를 발산하며 세련됨과 매력을 결합합니다. 그들의 패션 스타일은 현대적 트렌드와 시대를 초월한 스타일을 차오미어하게 결합하여 해변가 산책부터 비즈니스 미팅까지 모든 환경에 적합합니다. 우루과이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문해율 중 하나를 자랑하는 진보적인 사회 및 교육 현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교육에 대한 헌신은 정보에 밝고 문화적으로 감각 있는 야망 있는 여성 공동체를 육성합니다. 그들은 개방적이며 공동체와 가족에 대한 깊은 헌신을 가지고 있으며 전통과 현대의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완전히 독립적인 이 여성들은 개인의 자유를 소중히 여기며 꿈을 향해 열정적으로 나아갑니다. 젊은 세대 사이에서 영어에 능통하여 외국인과 쉽게 소통하며 우루과이의 글로벌 연결성을 강화합니다. 그들의 유머 감각과 민속 탱고에 대한 열정은 상호작용의 기쁨과 친밀감을 더합니다. 나탈리아 오레이라와 같은 인물은 우루과이 여성의 뛰어난 자질을 강조합니다. 그들은 회복력, 지성, 아름다움을 결합하여 글로벌 매력을 발산합니다. 이천십칠 년에 투표권을 획득한 이후 우루과이 여성들은 여성 권리와 엘지비티큐 플러스 권리 증진의 최전선에 서 있으며 이천십삼 년 십이월 동성 결혼 합법화라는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우루과이는 이웃 나라들의 백인 피부 고정관념을 넘어 브라질만큼 다양하고 아름다움을 기념합니다. 농업의 역사적 뿌리는 강하고 충성스러우며 적응력이 뛰어난 여성 공동체를 만들어 이들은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이자 평생의 동반자가 됩니다. 생활과 사람들. 브라질과 아르헨티나의 거대한 사이에 자리 잡고 있는 우루과이는 열정으로 가득한 문화 중심지로 특히 축구에 대한 열정이 넘칩니다. 여기서 아이들은 우루과이 전설인 페르난도 무슬레라, 루이스 수아레즈, 디에고 포를란의 발자취를 따라 자신의 꿈을 쫓고 있습니다. 우루과이에서 축구는 단순한 스포츠를 넘어 사람들의 불굴의 정신을 구현하며 전 세계의 찬사를 받는 자랑스럽고 통합적인 힘으로 작용합니다. 우루과이 여성을 만나고 친구가 되는 것은 종종 멋진 경험으로 묘사됩니다. 우루과이 사람들은 개방적이고 친절하며 따뜻한 정신으로 유명합니다. 현지인과 대화하는 것은 쉽고 풍요로운 경험이 되어 우루과이에서의 여행을 즐겁고 기억에 남게 만듭니다. 그들은 자신의 문화를 나누고 싶어 할 뿐만 아니라 진지한 관계를 형성할 의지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의 독특한 생활 측면 중 하나는 도박의 법적 지위입니다. 우루과이는 특히 수도 몬테비데오에 많은 카지노가 있어 활기찬 밤문화와 게임 장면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아름다운 도로와 경치를 자유롭게 탐험하고 카메라로 기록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더욱이 우루과이의 해안은 개방적이고 친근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해변은 공공이며 자연의 아름다움을 해치지 않기 위해 기업의 사유화가 없습니다. 많은 관광지와는 달리 여기에서는 임대된 해변 의자나 독점적인 해변 클럽 스타일의 시설을 찾을 수 없습니다.
대신 젊은 사람들이 모래 위에서 노트북으로 작업하며 이 진보적인 나라가 제공하는 자연의 아름다움과 연결성을 즐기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비자, 안전, 사회복지. 우루과이는 유럽과 연결되는 주요 도로망에서 멀리 떨어져 있어 도달하기 위해 조금 더 노력이 필요합니다. 종종 유럽이나 미국의 주요 도시를 경유해야 하며 여행 시간이 하루를 넘길 수 있습니다. 지리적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우루과이는 대부분의 여행자를 쉽게 환영하며 심각한 외교 문제에 직면한 국가에서 오지 않는 한 여권만 있으면 입국이 가능합니다. 우루과이는 외딴 곳에 있지만 결코 고립되어 있지 않습니다. 활기찬 관광 허브로 번성하며 중국까지 확장되는 넓은 무역 네트워크를 자랑합니다. 이 나라의 활기찬 사회적 장면과 낮은 범죄율은 안전한 여행지일 뿐만 아니라 집으로 삼기에도 안전한 곳입니다. 실제로 우루과이는 라틴 아메리카에서 뛰어난 안전성과 안정성으로 유명합니다. 수도 몬테비데오는 이 지역에서 가장 안전한 도시 중 하나로 지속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밤에 특정 지역에서 조심하는 것이 좋지만 전체 범죄율은 이웃 지역에 비해 현저히 낮으며 이는 우루과이 경찰의 효과성과 공공안전에 대한 정부의 헌신을 잘 보여줍니다. 우루과이는 사회복지와 포용성에서도 뛰어납니다. 연금, 건강관리 및 가족수당을 포함한 포괄적인 사회보장 시스템은 높은 기준을 설정합니다. 국가건강기금 에포나사은 공공 및 민간 의료 제공자를 통합하여 보편적 보장을 제공하며 다른 고비용 국가에서 자주 발생하는 재정적 부담 없이 높은 품질의 치료를 보장합니다. 우루과이에서는 모든 어린이가 초등학교에 입학할 때 정부에서 제공하는 자신의 노트북을 받으며 이는 교육과 기술에 대한 국가의 헌신의 일환입니다. 이 이니셔티브는 기술과 학습이 함께 발전할 수 있도록 하여 젊은이들이 번영하는 디지털 미래를 준비하도록 합니다. 우루과이에 대한 우리의 여정을 마무리하며 전설적인 가우초들과 함께 여행하겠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우루과이에서 이 상징적인 인물들은 어떤 역할을 하고 있을까요? 계속 함께 해주세요. 가우초 문화. 우루과이는 넓은 습지와 구릉으로 엮인 땅으로 가우초의 고향입니다. 이 전설적인 카우보이들은 십칠 세기 초부터 이 나라의 문화와 경제를 형성해 왔습니다. 가우초는 가축 관리에 능숙한 메스티조 기술로 시작하여 오늘날에도 여전히 국가 경제의 기둥인 우루과이의 강력한 소고기 산업을 구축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카우보이 문화에 매료된 이들에게 우루과이는 전통과 모험이 가득한 곳입니다. 가우초들은 뛰어난 승마 기술을 가진 이들이며 숲과 습지의 자연 경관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갑니다. 그들의 삶은 단순함으로 정의되며 현대 생활의 복잡성과 뚜렷한 대조를 이룹니다. 우루과이를 방문하면 이 상징적인 인물들과 함께 말을 타고 그들의 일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뛰어난 동물 사육 기술과 자연과의 균형을 유지하는 능력으로 알려진 가우초들은 땅과 그 생명체에 대한 깊은 존경심을 가지고 그들의 일을 수행합니다. 그들의 전통적인 의상인 복마차 바지, 넓은 모자, 부츠, 그리고 큰 칼인 파코는 실용적인 장비이자 상징적인 장식으로 일상적인 작업에 필수적입니다. 우루과이에서 가우초들은 존경받으며 매년 십일월 전통 주간 동안 가우초의 날에 기념됩니다. 이 활기찬 축제는 말타기 시연, 음악, 춤으로 가득 차 있으며 전 세계의 방문객들을 끌어모읍니다. 도시화와 기술 발전의 도전에도 불구하고 가우초 문화는 여전히 회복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교육 및 관광 이니셔티브를 통해 우루과이는 이 독특한 유산을 보존하고 기념하며 가우초 정신이 생존하고 번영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결론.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길로브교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지원은 저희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제 화면에 나타나는 영상을 클릭해보세요. 이 콘텐츠를 좋아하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다음에 저희 채널에서 다루었으면 하는 나라에 대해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